자, 오늘의 두 번째 회의는 바로바로
바로바로 묻지마 홈쇼핑.
묻지마 홈쇼핑.
물어보지 마, 물어보지 마.
자, 판매자는 무슨 물건인지 모르는 상태로 상품을 설명하시면 되고요.
네.
원래 용도와 잘 맞게 설명할 때마다 1점씩 획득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작은 게 큰 게 쇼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작은 거 큰 거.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집에 이거 없으신 분들 없으실 겁니다.
네.
그렇지만 혹시라도 없으셨던 분들, 그렇지만 하나 있으셨던 분들 지금 하나 더 구비해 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1+1.
이거 없는 집 없잖아요.
그죠, 없어요.
네, 예찬 씨는 언제 이걸 쓰세요?
저는 이제 화장실에서 써요.
화장실에서.
네.
그죠. 많은 분들이 또 화장실에서 애용을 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화장실에서 쓰기 좋죠.
화장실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야외에서, 집 안에서도
야외에서.
어디서든.
어디서든 예, 사용 가능한 그런 필수템이죠.
어디서든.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네, 요즘 또 필수템이 MZ 세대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이템.
그렇죠.
세대가 이걸.
그렇죠.
요즘 유행하죠.
나이 불문하고 남녀노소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쵸. 그렇죠. 그렇습니다.
남녀노소 맞아.
예, 예찬 씨는 이제 이 물건을 언제 처음?
저는 이제 한 5살 때
네.
야.
이 제품을 썼던 것 같습니다.
선물 받으신 거예요?
그렇죠. 선물 받아가지고 어머니가
아버지께서, 어머니가.
이거 맞추겠는데?
예, 해서 화장실에서 자주 썼어요.
화장실에서. 5살 예찬이의 은밀한 취미생활.
아버지한테. 보통 화장실에서 무엇을 할 때 이걸 쓰시나요?
뭐 화장실에서 거울 보면서 이 제품을 두드리곤 했습니다.
오, 맞아.
<laughs>
두드렸어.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셀럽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제품인 만큼 내가 오늘 뭐 뿌리고 싶다 할 때 이 제품 꼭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제가 22살 때 저희 엄마가 아빠한테 선물을 해줬어요.
9년 전이네요.
이거를,
엄마가 아빠한테 선물하면서 평생 써라.
이거를?
그게 뭐냐?
오.
오랫동안 쓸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루시 멤버들 중에서 누가 가장 이 제품을 잘 사용할 것 같은지.
이 제품은 말이죠. 저희 4명 다 정말 잘 쓰지만 우리 상엽이가 운동하고 나와서
이거를?
<laughs>
이거 머리에 쓰면 되지.
샤워하고 화장실에서.
그렇죠. 샤워하면서
샤워하면서 이걸? 아, 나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샤워하면서 그렇게 두들겨요.
어허. 지금 내가 쓰면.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너 은수쌤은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봤을 땐 초파한테 선물해줘도 될 것 같아요.
오, 오, 오,
이거를.
네, 반려동물들한테는 이게 정말로 유용합니다.
어떤 면에서 이용합니까?
산책 갔을 때
오.
네?
목줄 대신해요.
이거를 <laughs>
변형이 돼요. 이게 또 이제
그러니까 실제로
뭘
제가
존재하는 게
설명하는 거야?
물품을 만질 수 있으면 조립하는 걸 알려드릴 텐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은 목줄이 됩니다.
지금 여기 들어있다고.
네.
형, 이 안에 지금 실존하는 물건이 들어있어.
맞아요. 그 제품입니다.
<laughs> 광일이가 쓴다면 어떨 것 같아요?
광일이가 쓴다고 하면은 광일이는 우선은 다이어트에
어떻게 사용할 것 같아요?
예.
엄청 도움이 또 돼요.
이게요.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이것만 먹으면 돼요.
어떤 방식으로 도움이 되죠? 이걸 먹어요?
이걸 먹어?
목줄이
아, 또 목줄도 되고 화장실에서 두드리며 다
된다고.
이게 비타민 효과까지 다 있어가지고.
먹기도 가능한.
그죠?
오.
대신 탄수화물이 빠지면서 단백질만 올라가는.
오늘부터 하고 다녀야겠네요. 예. 아, 이게 먹는 거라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부터 먹어야겠네.
좋습니다.
무슨 물건이었을 것 같아요?
예찬이가 머리가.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뭘 말하는 건지도 모르겠어.
아예 모르겠어요?
힌트를 어떻게 좀 구걸해 볼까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원상 씨는 뭐 같아요? 원상이는 뭐 같아요?
그러니까 난 힌트를 구걸하고 싶은 사람인데.
그거 구걸해봐.
<laughs>
구걸?
뭐요? 일단 먹는 건 아니에요.
역시 설명했던 중에 가장 안 어울리는 건 운동하고 나왔을 때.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건가?
좀 편견일 수도 있긴 한데.
뭐, 보세요.
자, 이제 뭔지 봅시다.
하나, 둘, 셋.
이게 뭔데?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형은 여왕님 왕가를 두들겨?
제가 다이어트를.
장난감 액세서리.
이게 두드리면은 이게 비타민 효과랑
그렇지.
아니 잠깐만, 우리 아까 이거 가지고 어떻게 잘 변형하면 목줄로 가능하다고 했잖아.
그래서 얻는 거 아니에요? 그치, 목줄도 돼요 이거.
가능해.
목줄로 왜 안 돼?
대신 다시 못 돌아와요.
맞아. MZ세 아니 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크레인 4개 있어요.
맞으면 아파요.
크레인.
시작.
시작하나요? 일단 여러분들 말이죠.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래 기다렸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말이죠.
그렇죠?
정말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오, 맞아.
이게 뭐 식품 쪽으로도 그렇고 물건 쪽으로 뭐 화장, 미용, 뷰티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굉장히 촉망받고 있는 제품인데, 예.
네. 저는 나중에 결혼하면은 이걸 먼저 살 거예요.
아,
뇌물로.
예.
그렇죠. 저는 일단 추천드리는 게 이제 그 상견례 자리에서 딱 그 이제 남편 되실 분이 딱 주머니에서 이걸 딱
이걸 먼저. <laughs> 예.
그죠?
꺼냅니다.
딱 꺼내가지고
이걸 상견례 자리에서
이걸 딱 꺼내요.
제가 이거 가지고
남편분이 주머니에서 꺼내요.
주머니에서 그렇죠.
있습니다.
딱 꺼내면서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이걸 주면서.
그렇죠.
<laughs>
그렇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이걸 주면서.
예.
예, 제가 이걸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든지 우리가 어디 뭐 공연장을 가.
예.
멋있고 싶어.
공연장에 가서
그럼 갑자기 주머니에서 딱 꺼내가지고 딱 꺼내기만 해도
관객들 앞에서 이걸 꺼내요.
그렇죠.
마패요 뭐 이러면서.
그렇죠.
이걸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딱 시상식 만약에 정말 뭐 저희가 나중에 성공을 해서 뭐
그래, 이런데.
그렇죠.
어디 뭐 그래미상을 탔어요.
그래미상을 탔는데.
탔는데 딱 마이크 앞에 딱 잡아가지고 사랑하는 저희 왈왈이 여러분들께 이걸 바칩니다 하고 탁 꺼내는 거죠.
아.
그렇죠. 여러분 덕분에 <laughs> 올라왔습니다.
이걸 그래미상에서 수상소감으로 꺼낸다고요?
그렇죠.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예.
<laughs>
무행냐냐. 근데 말이죠, 이게 굉장히 다양한 버전들이 있어요.
근데 버전.
다양한 버전이 있는데 이게 그 살짝 이제 그 식품 쪽으로도 좀 가면 이거를 좀 잘게 조리를 해가지고
아. 아,
조리를 해요, 이걸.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고춧가루랑 후추랑 좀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 그거.
예.
뿌려서 언제 먹으면 좋냐?
예.
캠핑장에 가서
아,
캠핑장에서 고춧가루랑 후추를 쳐가지고.
후추를 뿌리면서 주머니에서 딱 꺼내요. <laughs> 땀을 제게 주십시오. 석쇠에 올려서 구우면서 장모님께도 이제 한 입 딱 먹여드리고.
맞아, 맞아, 맞아.
예.
이거 혹시 갖고 있을 것 같은 사람 있나요?
이 물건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아, 저는 아직 없어서
없는 사람이 없어요.
예.
이거 무조건 살 거예요.
아, 효도하려고.
예, 효도하고 그리고 또 언제든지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이거는 저희 아버지 매일 들고 다녀요.
아버님께서
출근하다가도 아 맞다 이거 아 맞다 아 맞다 상엽 맞다 이러면 바로 그리고 주머니에 딱 넣어주면 그러면 이제 아빠도 딱 주머니에 넣으면서 아 아들 너 덕분에 오늘 기 좀 살았다 이러고.
아, 항상 지참해 계신다. 아,
아, 맞아. 우리 누나도 노래하기 전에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이걸로. 예. 노래하기 전에 이게 누님께서
예, 항상 주머니에 들고 다니는 게 이거예요. 예.
가장 필요한 사람은 살짝 기가 허한 사람.
예.
아.
그리고 요즘에 살짝 자신감이 좀 없다.
기가 허한 사람.
뭔가 좀 어깨가 좀 처지고 오늘 좀 기분이 좀 뻥기뻥기하다 하는 분께 이 물건이 굉장히
기가 처지고.
야, 이거
도움이
이걸 어떻게 쓰면 될까요?
재밌다.
그런 사람한테.
일단 이거는 자신감 있게 꺼내는 게 포인트입니다.
재밌어.
맞아.
자신감 있게 어디서요?
자신감 있게 광장에서
주머니에서.
광장에서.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고 탁 들고 그냥 탁 얘기를 하는 거죠.
뭐라고요?
<laughs> 이겁니다.
뭐라고요? <laughs>
이게 인류를 구해요.
혁신이다.
이게 인류까지 구해요?
그렇죠. 이게 혁신이다.
예.
아, 예.
예. 이제 그 캐리어 이렇게 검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딱 찍는데 이제 엑스레이 딱 보고 이제 딱 그 사진이 찍혀 있어요, 이 물건이.
그죠?
오.
그러면 이제 그 세관 검사하시는 분이 딱 보면서 어?
네.
뭘 좀 아시는 분이네요. 딱 이렇게.
그럴 수 있어요.
이걸
맞아, 맞아.
와.
그렇죠.
보면서요.
보면서 어?
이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건 또 무슨 말이냐?
나도 먹고 있습니다.
여행할 때 이걸 먹어야 돼요.
뭐요?
<laughs> 예.
이거 먹어요?
그럴 수 있어.
예?
먹어요?
그럴 수 있어.
아, 먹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 제품 먹어요?
힌트 좀 주지 마!
먹어요?
예, 이게 딸기 맛이 진짜 맛있어요.
이게 딸기 맛이 있어요?
예.
아, 그럴 수 있어.
제가 이거 얼려서 먹어봤는데 얼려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이걸
얼려가지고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그 OS랑 같이
또 잘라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먹으면은 예.
이걸 얼려서 먹어요.
얼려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우리 아이 영양 간식이 아주 제격이다.
아, 그쵸.
아이한테 이걸 간식으로 먹여요.
그렇죠.
사실 텐텐보다 이게 더 나아요.
우리 왈왈이들이.
이거 가격 얼마예요?
예?
이게 생각보다 좀 비싸요.
가격 얼마예요? 가격 얼마인데?
제가 아직 못 샀잖아요.
예, 예.
얼만데요?
이게 가격이 좀 됩니다.
얼만데?
이게 얼마였더라?
단돈 69만 9천
6,550, <laughs>
69만 원이요?
69만 9천 원.
이게 69만
예, 69만 9천 원.
6,500만 원이라고 나는.
야, 69만 원이면
아, 69만 9천 원.
아, 69만 원에서 6,500만 원까지 이제 이게
예.
다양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게
좀 이게 상태가 좋은 건 6,500만 원까지 갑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자연산으로 산에서 바로 호미로 딱 했다.
야,
그러면 이제 이거 6,500만 원 되는 거예요.
이걸 산에서
그렇죠.
아,
이게
어떻게 해요?
아,
자연산은 비싸요.
예, 아, 끝났습니다. 아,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예. 유추해봐도 될까요?
6,500만 원.
유추하세요. 이게 뭘까요?
뭐 산삼이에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뭐 힌트를 줄까요?
예.
유용해요.
이건 우리 세 명이 쓰는 거야. 니들 둘은 안 써.
어, 맞아. 우리 세
우리만 써.
나도 있지.
명은 써.
응.
세 명 있어요?
그 당신들은 필요가 없어요.
아예 필요 없어?
심지어 싫어해, 둘은.
그쵸.
둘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약간 뭐 하고 싶지 않아요.
싫어해?
싫어하는 거?
귀찮아해.
그지? 없으면 안 돼요, 저희는.
없으면 안 되는 거?
예. 5초 드릴게요, 이제.
회사, 아유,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돼서.
아, 맞다.
<laughs> 정답은 강아지 하네스였어.
정답은 한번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강아지 하네스.
이걸 이제 산에서 호미로 캐셨다는 거예요.
<laughs> 고추장이랑 뿌려, 척척 뿌려가지고.
어.
6,500만 원짜리도 있다는데.
야.
이게 6,500만 원까지 올라가.
6,500만 원짜리.
왈왈이용으로 뭔가 팬굿즈 같은 걸로 하네스 모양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오.
진짜 싫어하겠지?